56번. 이리 이렇게 생겼구나. <clears throat> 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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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능. 12만원. 아, 옥수수도 가능하네. 마력이 이거 빨간 색깔 한번 하나 사볼까? 30만원짜리. 마력 449.
나온다. 됐다.
그거 저거 콤바인을 하나 살려고 하는데 40만원짜리 살까? 30만원짜리 살까?
글쎄. 30만 원짜리 사야 되지 않을까? 아마 다른 것도 사야 될 것들이 보나마나 있을 것 같아가지고.
<clears throat> 맞아. 오케이. 그럼 이거를 조합은 뭐야?
받기 잘 되네요. 곡물밖에 다 됐어요? 곡물밖에 다 됐고.
아, 이게 면적이구나. 오케이. 임대하기가 있네? 임대하기 하면 얼마야?
어, 임대하기 있더라고.
하루 대여비 3,000원. 오케이. 어디 보자. 그러면 이거를 상점에서 찾아야 되는 거겠지? 아, 저 상점에 있네. 야, 가자. 가자, 가자.
어우, 저로 가야 되네. 어우 씨, 발길이 머네. 아, 잠깐만. 오케이, 이렇게 올 수 있구나. 그렇지. 야, 얘도 후륜 구동이야? 뭐야, 여기서 이걸로 장착하는 게 아니야? 어, 됐다. <coughs> 자, 어디 보자. 56번 이거지? 야, 가보자. 상점 바로 옆에 있는 거라 편하긴 하겠네. Bless you.
Thank you. 어, 어우,
콤바인을 펼쳐야 된다고? 잠깐만. 아.
어우. 눌렀고, 후진.
우후.
<laughs> 잘 돼요?
어, 걸어. 이게 옥수수도 된다라고는 하더라고. 근데 우리가 밭을 산 게 옥수수 밭이어가지고.
어, 맞아. 된다고 뜨긴 하더라.
그 옆에 사슴 지나가요.
맞아, 동물 지나다니더라. 부릉부릉. 생각보다 많이 차는데? 아니, 이거 용량이 꽤 되는데 가성비로 30만원짜리만 사봤는데.
그래?
지지 버렸어?
어? 아니, 하고 있는데?
아니, 저거 버렸냐고. 방금 비웠냐고.
어, 비었어.
로딩이 떴어? 가까이 가니까?
응. 위치만 잘 맞춰주면 되던데.
오, 여기 내부 보여요.
<laughs> 타고 있는 거 봐.
달린다. 달려간다. 나는 달려간다. 일해 일해. 일해라 저해라 하지 마세요.
<laughs>
26%래 지금.
진짜 일해라 저래라라고 이해하는 애들이 있을까?
응.
설마 아니겠지?
있다니까.
근데 이거 수확하고 나서 수확된 애들 갖다 파는 거는 우리 몫인가?
그런 거 아닐까?
뭐 환지 뭔데? 시리얼 공장에 운반하면 저거야?
아니?
맞는데?
나 열심히 혼자서 이거 장비 사가지고 하고 있어.
할만한 거 같아?
어, 좋아. 재밌는데?
으앙 갈려간다. 그럼 우리 땅에도 씨 뿌리기를 해보죠 그냥. 궁금하네.
우리 땅에 옥수수 심어져 있잖아.
아 그거 아 맞네.
이거 옥수수도 할 수 있다고 되어 있어서 이걸로 한 거야.
우리 그 약간
아, 맞다. 이거 임대지? 맞아.
우리 그 노예맨
나 이거 빌린 거야, 빌린 거.
우리 그 노예맨키로 그거 할래? 목 하나 심을까? 원래 농노들의 상징이긴 한데 목화가. <laughs>
그러긴 해.
그래서 목화 들고 싸운 게 많아. 진짜로. 뭐야? 예.
나 맵 보면 존나 깔끔하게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지게차는 싸네. 할 게 뭐 많이 없어서 그런가? 오, 저성 적하기도 있어. 그거 애들 내려주는 거. 오, 뭐 되게 많다.
어, 이거 트랙터 하나 해가지고 그 저장할 거 이거 해가지고 내 거 좀 받아줄 사람.
저장할 거 내 거 좀 받아줄 사람이 무슨 말이지?
컨테이너로 받아달라고.
거기 갈 수 있어 지금? 환지 확인해 봐야겠다.
뭔가 이렇게 쩝쩝거려.
존나 맛있네. 저것도 가서 그거 해줘야 되는 거야? 저 빌린 거 없는 거지? 그러면 얘랑 걔는 따로 가야 될 거 아니야. 다른 거라.
아, 아, 이거 하나 덜 밀어지고 있었네.
같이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아,
아주 띠띠띠 덜 밀어졌어요.
털 깎기 실패했네.
아주 띠띠띠띠 덜 밀어졌어요. 소형 트랙터면 되겠지?
임대는 어디서 해요? 혹시 아신?
오, 이거 1인칭도 되는 거 아셨어요?
네.
아, 진짜?
C 누르면 1인칭.
C 누르면 되네요.
나 몰랐는데? 오.
눈썹이 자꾸 날 찌르네.
당신 눈썹 너무 길어요.
왜요? 길면 좋은 거 아니에요?
맞아요. 그래서 예뻐서 자꾸 만들고 싶어.
오, 나 진짜 누가 이거 받아줘야겠다. 나 80%다. 84%.
그 렌트 어떻게 하냐고 물어본 거였는데 아까.
렌트? 그거 구매하기 옆에 렌트하기 있던데?
그럼 트랙터 하나랑 그거 하나 해야 되는 거지?
컨테이너 하나. 어.
트랙터 조그만한 것도 되지 않을까? 아닌가? 힘이 안 될라나? 몇 톤이나 될 것 같아? 지금 몇 톤이었지? 안지?
어?
몇 톤이나 될 것 같아? 지금 몇 톤이야?
지금 이거 리터로 되어 있는데? 이거 9173.
뭐 아무거나 빌리고 여러 번 왔다 갔다 하지 뭐.
처음에 이거 파이프 펴기 하자마자 바로 주르륵 쏟아지나?
네.
아니에요.
응?
아까 보니까 그 딱 맞는 위치에 잡아야지만 어 갑자기 풀려요.
길이가 어떻게 생긴 거지?
아, 그러네. 바로 안 나오네.
안 나와. 옆에 컨테이너가 딱 원래 자리에 있으면 바로 활성화돼.
바로 우수수 각이구나.
응. 아까 보니까 그러더라고.
임대하기 있다.
<laughs> 깔끔하게 이제 겉에서부터 깎아나가고 있는 거 봐.
하고 있어. 금방 갈게 맞지.
지지가 하는 거 아니야? 지지가 지금 비어있는 거 안 하고 있는 거 아니야? 아무것도?
내가 안 하고 있었어. 나 화장실 갔다 왔어.
아니, 내가 하고 있는데?
아 그래?
나 화장실 갔다 왔어. 화장실.
꺼먼 꺼먼.
꺼먼 꺼먼.
야, 나 그래도 나름 깔끔하게 해놨다잉.
와, 이거 싼 걸 임대해볼까? 안 끌릴라나?
아, 빨간 약 먹었어. 환희 화면 보다가
어? 왜?
얼마 못했어.
빨간 약을 먹었다며.
환치가 비춰줬겠지.
어, 나한테 환희가 빨간 약 먹였어.
뭔 소리야?
너무 조금밖에 안 한 게 보였어.
아. <laughs> 아유, 좀 비스듬하시네.
어.
<laughs> 좀 비스듬하시네.
<laughs> 아, 저쪽은 내가 한 거 아니, 그 비스듬한 건. 여기 위에 일자로 밀고 있는 거 다 내가 함.
아니야. 지로가 있어. 지로가 있어. 내가 봤어.
아님, 아님, 아님.
내가 봤어. 내가 봤어.
야, 지지 저거 어느 세월에 다 하냐 저거.
내 말이.
이거 하고 글로 넘어갈게. 같이 하자.
응, 응.
저거 그거 샀구나.
어, 임대했어.
싫었다.
어떻게 알았지? 나 바로 옆에 있구나.
싫으니까. 그리고 미니맵에, 그러니까 저 맵 보니까 그냥 합쳐지네. 똥 하고 합쳐지네.
도킹. 그래도 마력 높은 건 필요할 것 같아서.
이거 뒤에서도 바로 그거 되나?
가. 지지 뒤에서 로딩 됐어?
뒤에선 안 됐어요.
옆에 있어야 되나봐.
펼쳐.
여기서 펼치라고? 여기 옆에 제대로 안 서도 되겠어?
아니, 제대로 세워야겠는 듯. 근데 얘는 편하다. 맞지?
조금해서 그런가?
아니, 그게 아니라 얘 앞바퀴가 없어. 얌생이 바퀴가 없어. 봐봐. <laughs>
뭐가?
그지? 어?
아, 저거 트레일러에?
어. 얌생이 바퀴가 없어서 편하네. 편한데 왜 이 운전 이렇게 하지?
그니까.
드르륵. 불편하게 만들어주고 싶나 봐.
그냥 뒤로 돌아서 그냥 정면으로 와.
너 파이프 펼쳐볼래?
말 더럽게 안 듣지?
응.
안 된다니까.
말 들으면
거기까지 안 가.
아이 샹 알았어.
그냥 정면으로 오라고 뒤로 빼서.
차 빼 이 새끼야 바빠.
저기 싸워요.
왜 화냉?
아, 말 진짜 더럽게 안 듣네 정말로.
고라니나 쳐야겠다. 일로 와봐 너 이 새끼.
<laughs> 자연 보호해주세요.
자연 파괴해달라고요? 그건 제 전문 분야죠.
보호해주세요.
아야.
안 됐겠죠? 들으러.
안돼 안돼 안돼.
암페타민. 들으러.
조용.
<laughs>
<laughs>
왜 안 나와?
딱 안 맞는 거야, 위치가. 위치에 맞자마자 나오더라.
아, 나와. 내가 할래.
나 나와 이씨. 비 오면 비 다 맞는다 이제. 얼마나 잘하는지 본다. 오 잘하는데. 오 되는데.
되잖아 이 한 방에 되잖아 진짜. 말 더럽게 안 듣네 진짜로.
<laughs> <laughs> 저기 누가 싸워요. 싸워요.
오, 잘 쌓인다.
그럴 수도 있지. 되게 말하. 아 근데 큰 거 사는 게 맞았네 싶긴 하다.
어, 맞아.
근데 이거 사는 게 싸긴 하겠더라. 보니까. 이거 갖다 팔고 와야지.
어디서 팔라나? 어디다 갖다 팔 수 있지?
시리얼 공장에 운반하라는데 56번이잖아 여기.
번호마다 그게 있어?
응.
아, 진짜?
얘는 시리얼 공장이야. 그 써있어. 미션에. 오 근데 약간 그 뭐지? 생각보다 스트레스 많이 안 받는 약간 그런 느낌이긴 하다. <laughs>
그러니까 할 줄만 알면은 이거 은근 힐링 게임임.
게임이요?
약간 진짜 그 약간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할 수 있을 듯 진짜로.
어, 맞아. 인정. 근데 좀 사운드가 좀 커서 그렇지.
그 맞지. 근데 이거 진짜 사운드 망게임인 것 같긴 해. 사운드로만 해야 되는 게임이라.
나 어디 있어? 임환 여기 있고 시리얼 저 멀리 있는데 이거 가면 안 되겠지? 와, 이거 마력 낮은 거 샀으면 나 아마 10km로 기어갔을 듯.
<laughs> 진짜로.
아, 거짓말 안 치고.
진짜로.
지금 마력 높은 건데 25 막 이래가는데. 준내 달려. 지로야 화이팅. 40%래.
<laughs> 이제 반도 못했어.
파는 것도 퍼센트가 있어서 그런 거 아닐까?
아닐 것 같은데.
드르륵. 희망을 줘도 지가 발로 차네.
지지가 희망 고문하지 말라는데? 장비 임대로 나갔어.
차 빼 이 새끼야. 와, 근데 이거 뒤에 트레일러 다 관통돼서 보이는데 내부 다 구현돼 있네?
응, 맞아.
오.
개쩔더라고. 그 모델링 존나 변태 같은 사람이 했다.
LPG랑 뭐랑 다 구현돼 있네.
그랬어, 속으로. 파이프 안에도 보면 파이프 안에가 그 piping 라인이 있어. 폴딩된 부분도 다 있고. 개변태 같은.
근데 나 이런 게임 좋아해.
나도.
맞아. <laughs> 변태 같은 게임.
이런 디테일 변태 게임 좋아해.
맞아.
지로도 변태긴 한데.
맞지.
근데 환치도 변태잖아.
내가? 어, 나무 씨발!
이게 환치만한 변태가 어딨어.
욕쟁이 할아버지인 거 맞는 것 같아.
누가?
맞지요?
에이, 우리 환치 욕할 줄 몰라.
아싸, 나 할아버지다.
오늘 그 욕한 양만 봐도 그동안 욕한 양 들은 거보다 많은 것 같은데.
하지마, 진짜 나무가 개빡치게 하는걸요.
<laughs>
환치 40%.
어, 나 따라잡혔어.
나이.
가자!
근데 이거 되게 최적화 잘 돼 있다. 그래픽 이런데 렉이 별로 안 걸리네.
근데 나도 렉 안 걸리기는 해.
최적화 되게 잘 돼 있는 거야.
근데 왜 지지는 자꾸.
그건 핑 문제 그냥인데 순수히.
미국이라.
저기 좀 그래. 원래 그래 저기. 저기 심지어 인터넷 자주 안 돼.
원래 그런 거 아니야? 걸걸. <laughs>
맞지? 원래 그런 거 아니니?
나 몰래카메라라고?
원래 그런 거 아니니? 인터넷 한 번씩 끊겨주고 그런 거 아니지? 저기 가잖아? 인터넷이 어디만 들어가도 안 돼.
홀리 쉣. 거의 군용 인트라네.
그것보다 더 안 돼. 내가 봤을 때. 그걸 사용을 안 해봐서 모르겠지만 그것보다 더 안 돼.
홀리 쉣. 그건 진짜 좀 심각한데? 우다당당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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 오, 수송함 떴다. 아, 나무 안녕하세요.
깡.
마력이 진짜 높아지면은 이게 쑥쑥 갈라나? 그냥 슝슝슝 하고 갈라나?
그럴 것 같아.
우리 나중에 진짜 막 존내 비싼 장비 한번 해보는 거야?
뭐 임대를 해봐도 되니까.
자, 여기 컨테이너 가득 찼으니까 가서 팔아주세요.
내 얘긴 거.
<laughs>
아니겠지.
알겠죠, 언니?
한치 부르잖아. 지루가 언니래.
어?
<laughs>
지루가 언니라고 쳤잖아 너.
나 언니야.
<laughs>
나 방금 빨간 약 먹어버렸어.
나 언냐?
<laughs>
왜?
그 지로 거랑 환지 거랑 비교해버렸거든.
<laughs>
기분 탓.
들으러. 근데 이거 크루즈 컨트롤 키고 다른 데 가면은 활성화 돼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테슬라맨 키로? 방금 뭘 본 거지? 진짜 가득 찼었는데 잘못 본 거겠지?
<laughs> 뭘?
아니겠지? 잘못 본 거겠지?
저 컨테이너? 내가 해놓은 거?
응.
100%야, 100%.
걔는 어디 존스 마켓인가 갖다 팔라던데. 그게 어디 있는데? 십도가?
<laughs> 근데 이 게임은 너무 식덕 게임이긴 해.
곡물 저장통에다 팔아버리면 되는 거 아니야?
어, 깜짝아.
내 쪽으로 한번 와야겠는데. 나 88%, 89%,
<laughs> 아, 바빠.
90%, 92,
가고 있단 게.
93%.
가고 있단 게.
아, 공습경보. 아, 94%. 아,
으, 심지어 마이크까지 끊겨. 너무 높아갖고 톤이. <laughs> 어.
아, 진짜?
그 진짜 그때 그 마이크 듣는 거 같아서 방금 다. 그 아저씨도 막 터지고 또 공습경보 거려.
공습경보. 아,
말고 또 뭐 있는데? 공습경보 말고 또 뭐 있는데?
공습경보, 공습경보.
경보. 아, 공습경. 나는 그거 알람벨 소리 하는 거는 그거.